여왕, 난 그대를 해치고 싶지는 않아. 더 이상의 반항은 무모한 짓이다. 이곳은 조금만 있으면 총공격을 당한다. 어서 항복을 해라!
안 돼! 그럴 순 없어! 안 돼!
여왕!
잠깐! 잠깐!
여왕!
잠깐! 모두들 날 버렸단 말인가?
어?
잠깐! 드디어 와주었구나. 와주었어, 잠깐!
무서운 힘, 저자가 정말 사람이란 말인가?
이번엔 용서 없다, 이 꼬마 녀석!
와라! 아니, 칼이 부러지다니. 너는 분명 사람이 아니로구나. 그러나, 이야!
잘한다, 잘해. 단칸 더 힘을 주어서 없애라. 저 단칸은 우리가 만든 철인이다. 네 녀석이 이길 수 있는 줄 아느냐? 자, 받아라!
너는 잠시 후면 죽을 것이다. 기도나 하거라. <laughs>
비룡호가 날 구했구나.
아니, 이게 무슨 궤변이냐? 저 비룡호가 오잖아. 대장, 저 로봇은 우리에게 맡기고 어서 여왕을!
대장 어때? 우리가 이럴 줄 알고 따라왔다고? 고마워! 부탁한다!